STX엔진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구월 삼일 수요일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에이치제이중공업이나 STX엔진 같은 경우는 기분 좋은 상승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아침 시초가는 일 퍼센트가 오른 사만 삼천이백 원에 출발하면서 상승고가 사만 오천 원까지 갔다가 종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점 삼 퍼센트가 오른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에 마감을 하면서 오늘 하루 같은 경우에는 도지 캔들을 만들면서 어떻습니까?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STX엔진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를 한 날입니다. 자, 제가 어제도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STX엔진 같은 경우에는 일봉이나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연봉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막대한 힘을 쏟아붓고 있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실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천십이 년도부터 해서 거의 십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STX엔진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물량들이 지금 바닥에 쌓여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상장일에 가장 큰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를, 물론 앞으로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된 이런 수주 관련 내용도 있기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에스티엑스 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미 현대에 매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엔진 같은 경우에도 엠앤에이 관련된 기대감이 더 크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 지금처럼 이렇게 막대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STX엔진의 중요한 내용들 많이 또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앞으로 강프로가 알려드리는 좋은 종목들도 많이 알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삼육오 연구소에 대해 STX엔진 관련된 내용을 올려드리면서 제가 매수가 밴드 같은 경우에는 신규로 잡으실 분들 얼마라고 했습니까? 바로 사만 삼천 원에서 사만 천 원 정도까지 눌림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만 진행을 하시면 충분히 주가는 십만 원대까지 올라갈 거니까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사만 삼천 원에서 사만 천 원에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이 강프로가 운영하는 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도 거의 서른 분 정도가 문자를 남겨주셔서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서 오늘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갔는데, 자, 그래서 어제 첫 번째 종목 뭐 잡아드렸습니까? 두 시 사십육 분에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두 시 사십육 분에 보로노이, 그리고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두 시 오십사 분에 에이치제이 중공업까지 해서 어제도 세 가지 종목을 잡아드리고 무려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갔는데, 자, 그리고 오늘 구월 삼일 같은 경우에도 종가 베팅이 진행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저희 주주분들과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수익이 미친 듯이 나면은 이거 돈 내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과 영상 보시는 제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STX엔진의 중요한 내용 이어가기 전에 바로 입장할 수 있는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지금 확인하시고 나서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구월달 일억 만들기 텔레그램 운영방 입장하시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종가 베팅 매매 방식이라는 게 뭐냐면은 당일 강력한 수급이라든지 기술적 반등 구간이 포착된 종목을 정규 시장 마감 전에 세 가지 종목을 공유를 드리면서 다음날 급등이 나왔을 때 매매를 하는 방식이 바로 종가 베팅 매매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주가의 상승이 나와준다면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만 진행을 했을 때 매일 아침마다 저희 시청자분들도 기분 좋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기 때문에 서둘러 문자를 남겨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부터 기분 좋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구월 이일 첫 번째 종목은 뭐 나갔습니까? 밑에 보시면은 두 시 사십육 분에 국내 레이더 센서 관련 수혜주입니다. 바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잡아드렸고 오늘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자, 두 번째는 뭐 잡아드렸습니까? 두 시 사십육 분에 고용한 표적치료제 임상 관련 수혜받고 있는 보로노이. 자, 마지막 종목은 뭐 나갔습니까? 두 시 오십사 분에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해서 꾸준하게 추천을 잡아드리고 있는 에이치제이중공업까지 총 세 가지 종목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팔월 달부터 해서 정말 많은 추천을 잡아드렸는데 팔월 오일날, 팔월 육일, 팔월 십이일, 팔월 이십팔일, 팔월 이십구일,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월 일일, 구월 이일까지 잡아드리면서 벌써 짧은 기간 동안 일곱 번의 추천을 잡아드린 게 뭐다? 어제 추천을 잡아드렸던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자, 그래서 수익률 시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 나갔었던 가격은 팔천백사십 원대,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사천 원대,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이만 팔백 원에 잡아드리면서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은 이십육 퍼센트대, 보로노이는 육 퍼센트대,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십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오늘 하루만 해도 무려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 운영방은 언제부터 진행이 됐냐면 바로 팔월 일일자부터 진행이 됐는데 저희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진행되고 있는 방이 맞을까라고 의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팔월 십삼일 날 나갔었던 종목이 맞는지 제가 잠시 확인하고 나서 입장하시는 방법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십삼일 날 나갔던 종목들이 뭐였습니까? 바로 나우로보틱스라든지 에이비엘바이오, 선익시스템까지 총 세 가지 종목이 나간 거를 볼 수 있는데, 자, 팔월 십삼일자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 날 나우로보틱스, 그리고 팔월 십삼일 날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팔월 십삼일 날에도 선익 시스템을 잡아드리면서 제가 시트에 적어 놓은 것처럼 총 세 가지 종목을 잡아드린 거를 볼 수가 있고, 정말 많은 종목들을 잡아드리면서 팔월달 마감 누적 수익률을 칠백오 퍼센트를 달성을 하면서 팔월달 마감이 됐고, 자, 지금 구월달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시작한 지 삼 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현재 누적 수익률 백이십삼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추천 잡아드렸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부터 본다라고 하면은, 자, 어제 잡아드렸을 때 시간이 언제였습니까? 두 시 사십육 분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을 추천을 잡아드렸는데, 자, 세 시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대략 종가가 얼마였습니까? 팔천백오십 원이었던 거를 볼 수 있는데, 자, 어제 네 시에 갑작스럽게 무려 이십삼 퍼센트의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어서 어제 매수하자마자 바로 매도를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 아침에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만 사백 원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 가격에 매도를 진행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무려 이십육 퍼센트대의 수익을 가져간 게 어제 첫 번째로 잡아드렸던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자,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도 주가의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 어제 구월 일일 종가 가격은 얼마입니까? 바로 십이만 오천 원 정도인 거를 볼 수 있는데, 자, 오늘 구월 삼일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 고가의 전일 대비 몇 프로 급등 나와줬습니까? 육 퍼센트가량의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어서 어제 보로노이까지 잡아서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마지막 종목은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형적인 개미털기 핸들링을 보여준 이후에 지금처럼 이런 구간이 뭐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보합권에 출발을 했지만 오전 상승고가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습니까? 무려 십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줘서 어제 총 세 가지 종목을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단 하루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종가 베팅을 진행을 할 텐데, 저희 영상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강프로가 꾸준한 수익을 잡아드리는 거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입장만 하셔도 저희 시청자분들도 꾸준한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입장하시는 방법은 공일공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강프로가 바로바로 입장할 수 있는 실시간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채널도 구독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공일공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으로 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강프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운영방 입장할 수 있는 뭘 보내드린다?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오늘 진행된 종가 베팅 종목을 또 잡으시면서 당장 내일인 구월 사일 아침부터 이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제가 올려드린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실시간 확인하고 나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제가 어제 STX엔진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자, 한화 같은 경우에는 한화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STX엔진을 뭐하러 인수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신 분이 있는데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똑같은 엔진이기 때문에 동일한 엔진을 만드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한화 엔진이 만드는 엔진과 STX엔진이 만들고 있는 엔진은 명확하게 다른 엔진이기 때문에 한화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한화가 만들고 있는 엔진도 중요하긴 하지만 STX엔진이 만들고 있는 바로 중속 엔진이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화가 인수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이 분기까지 한화 엔진의 가동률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백사 퍼센트가 나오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돌아갑니다라는 내용을 쓰지만 백사 퍼센트가 돌아갑니다라는 거는 가동률에 많이 쓰지는 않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한화 엔진이 백사 퍼센트가 나온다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공장에 기계가 열 대가 있으면 이걸 다 돌렸을 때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거 백 퍼센트가 나오는 건데 현재 백사 퍼센트가 나온다라는 거는 돌리고 있는 기계에다가 다른 기계까지 투입을 시켜서 더 찍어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처럼 백사 퍼센트대 가동률이 나오고 있는 거를 바로 한화오션과 진행을 했었던 선박용 엔진 사천억짜리를 찍어내기 위해서 내후년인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한화오션에 납부를 해야 돼서 지금처럼 엔진을 찍어내고 있기 때문에 중속 엔진 파일럿 라인을 만들어가지고 찍어낼 수 있는 여유가 현재 한화 엔진한테는 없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리고 STX엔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수 엔진이 지금 어디에 들어가고 있습니까? 바로 케이 나인 자주포에 들어가는데 공급 계약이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진행이 돼야 돼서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특수 엔진의 가동률이 대략 칠십 퍼센트가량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실 수가 있기는 하지만 대략적으로 가동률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말 공장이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한화 엔진처럼 백 퍼센트 이상 가동률이 나오는 회사는 굉장히 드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중속 엔진 관련된 것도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가동률이 나온다라는 거는 현재 수주 관련된 내용이 이 분기 정도까지는 별로 없었기 때문에 중속 엔진의 지금처럼 가동률이 낮아진 거지만 만약에 삼 분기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만약에 특수 엔진처럼 만약에 칠십 퍼센트대까지 가동률이 올라간다라는 거를 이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뭐겠습니까? 이거는 수주를 해놨기 때문에 바로 중속 엔진에 대한 가동률이 올라가는 거라서 삼 분기 보고서의 가동률이 만약에 둘 다 올라간다라고 한 거면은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뭐를 한 거다? 수주를 했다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앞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제가 썸네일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STX엔진의 대주주는 바로 유암코인데, 유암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뭘로 지분을 매각을 하고 있습니까? 블록딜을 가져가면서 직전에도 지분 구백삼십만 주를 매도했는데 이때 당시에도 평균 단가 만 팔천구백 원대 매도를 하면서 대략 천칠백육십억 가량의 차익금을 거둔 게 바로 유암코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략 이천칠백이십만 주가량을 유암코가 보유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직전에 매도했었던 가격이 만 구천 원 정도를 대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매각 가격은 한 오천오백억 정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STX엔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사만 원대까지 올라와서 만약에 삼만 원 정도의 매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육천억 이상까지 볼 수가 있어서 앞으로 유암코가 지분을 매각했을 때는 최소 오천억 정도에서 최대한 칠천억 정도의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전량 매각할 수가 있어서, 만약에 한화 같은 경우에도 대우조선해양을 가져올 때 삼조 원을 썼다라고 하면은 오천억에서 칠천억 정도의 STX엔진을 인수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에 마스가 프로젝트라든지 엠알오 관련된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STX엔진 기업을 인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분명히 유암코 같은 경우에는 블록딜로 조금 더 지분을 갖다 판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다? 분명히 회사가 가지고 있는 지분 매각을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 할 거다? 대기업에서 당연히 STX엔진에 뭐가 들어올 거다? 엠앤에이가 들어올 거라서 지금부터 열심히 주워 담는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못 먹어도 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게 누구다? STX엔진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오늘의 또 핵심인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국내 조선 삼 사가 가고 기자재가 가고 엔진 관련주들이 올라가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선박에 들어가는 부품 관련주들이 올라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제가 어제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슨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하이록코리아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엘엔지와 암모니아 추진선을 밸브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라서 이번 팔월달과 구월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지금처럼 이렇게 두 번이 터졌다라는 거를 세력 애들의 윗꼬리를 달았던 거는 직전에 들어왔었던 물량들이 떨어졌기 때문에 윗꼬리를 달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꽉 찬 봉이 찼다라는 거는 세력 애들이 지금 뭐를 한 거다? 이건 일 차 매집이 들어와서 차후에 주가를 부양을 하겠다라는 세력의 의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만 삼천 원이나 삼만 사천 원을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앞으로 크게 올라갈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라고 해서 하이록코리아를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선박 엔진의 밸브를 제작하고 있는 바로 케이에스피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달과 구월달에 막대한 거래량이 갑자기 터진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차트를 봤을 때 어떻습니까? 윗꼬리가 미친 듯이 많고 다시 하면 조정을 주고 물량을 흡수한 거를 지속적으로 세력 애들이 물량을 매집을 하면서 윗꼬리가 달린 이유는 직전에 들어왔었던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케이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가 밴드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기준선 가격까지는 봐야 되기 때문에 오천사백 원 정도에서 오천이백 원 정도의 분할 매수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고, 자, 마지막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슨 종목이냐면은 바로 선박에다가 전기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는 바로 대양전기공업이라는 종목이라서 이 종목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가 밴드 얼마였습니까? 이만 칠천 원대까지 딱 찍은 거를 볼 수 있는데 늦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눌림목을 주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충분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대 보시면서 매수를 했을 때는 앞으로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하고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오늘의 세 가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어제부터 저희 시청자분들께 뭘 보내드리고 있습니까? 구월달 이벤트로 해서 이번 연도 하반기에 정말 천 퍼센트 이상 터질 수 있는 국내 미용 섹터 중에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라고 해서 발빠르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금부터 그 종목을 설명을 드릴 텐데 확인하시고 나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정말 템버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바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굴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저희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유럽이나 중국 같은 경우는 한국을 다녀왔을 때 너무나 예뻐져서 돌아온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K-뷰티의 기술력과 능력이 검증이 되면서 해외 자녀를 둔 부모분들은 성인이 됐을 때 선물로 피부 미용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 한한령 해제가 정말 오랜 기간 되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나와주는 상황이고, 해제가 정말로 된다면 국내 K-뷰티 관련주들 현재 가격 대비 얼마나 오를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용 섹터 최대 수혜주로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은 오늘 기준 약 이천칠백억대, 유통 물량은 오백만 주로 뭐겠습니까? 바로 품절이 될 수 있는 바로 품절수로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용 섹터 최대 수혜주입니다. 자, 오늘자 기준 시가총액은 약 이천칠백억대, 유통 물량은 오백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분들도 잘 알고 있다시피 품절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과 틱톡, 징둥닷컴의 고객사를 가지고 있을 만큼 정말 레퍼런스 또한 굉장히 좋은 기업이며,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리쥬란이라는 효과로 인해서 저점 대비 무려 몇 프로까지 올라갔습니까? 천칠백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종목이 파마리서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지질 나노입자라고 하는 엘엔피 스킨부스터에 대한 혁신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서 현재 증권가에서도 제이의 파마리서치라고 부르는 종목이며 현재 매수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바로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바닥권에서 오늘자까지 무려 오십사 일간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고 현재 유통 물량이 오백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현재 바닥에서 백오십만 주 이상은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세력 애들이 쓸어 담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종목을 강프로가 보내드릴 텐데 하단에 번호 올려놨습니다. 공일공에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말 대박 수익이 기원되는 제이의 파마리서치가 될 수 있는 국내 K-뷰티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 바로 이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공일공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된다? 폭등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너무나 좋은 내용들, 좋은 종목들 분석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